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자기 발등을 찍는 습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누군가에게 받은 호의, 친절, 배려와 도움을 기억하고 기념할 때 우리의 생각과 의식의 성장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기회가 의미 있고 또 가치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신학교 1학년 때 대학교 구내식당에서 알바를 했습니다. 1000명분의 밥을 짓는 식당이었는데요. 제 역할은 쌀가마니를 나르고 삼시세끼 국을 푸는 일을 했습니다. 식당에서 일하는 아주머니들 대부분은 교회 권사님들이나 집사님이었습니다. 아주머니들은 당신들 아들 또래인 제가 목사가 되겠다고 하니 얼마나 대견해 하셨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저에게 사랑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저는 계란 반숙을 잘 먹지 못합니다. 그래서 계란 후라이가 나오는 날에는 집사님, 권사님들이 1000개의 계란 후라이라면서 그 중에 딱 한 개를 완숙을 해 놓는 겁니다. 그리고 식당에 내려가게 되면 제 몫의 밥상이 늘 따로 차려져 있는 겁니다. 주로 제가 좋아하는 젓갈과 나물류입니다. 가끔 주말에는 저 먹으라고 따로 음식을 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편지를 써놓습니다. 그분들의 배려와 호의는 목사가 되고 싶었던 20살 청년에게 엄청난 응원이었고 힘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제가 목사 안수를 받게 되었을 때 가장 기억나고 감사했던 분들은 20살 청년에게 따순 밥을 차려주셨던 식당의 아주머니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사 안수를 받고 나서 집으로 돌아와 비타민, 사탕, 견과류, 홍삼 이런 것들을 넣어서 선물 꾸러미를 만들어 택배로 학교 식당으로 보냈습니다. 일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고 그분들이 차려주신 밥 한 끼가 저에게 얼마나 큰 응원이고 힘이었는지를 고백하고 싶었습니다. 대충 이런 내용을 적었던 것 같습니다. 1990년 식당 아주머니들이 챙겨주신 따순 밥 먹으면서 공부했던 청년이 이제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누군가 내게 베푼 호의가 힘이 되고 말 한마디가 인생의 디딤돌이 되었다고 여기는 사람에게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언어가 낯설지 않습니다.
감사는 기쁨의 넓이와 은혜의 깊이를 더하는 힘이 있습니다. 감사는 미움과 분노 혹은 폭력적인 감정과 그릇된 충동에 휩쓸리지 않도록 우리 삶의 중심을 잡아주는 힘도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당부하고 또 당부했던 것 중 하나는 너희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잊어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400년 동안 종살이를 했습니다. 폭력적인 지배자에 의해서 어린 아기들이 학살을 당한 적도 있습니다. 권리와 인권을 유린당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400년 종살이와 폭력적인 압제를 당했으니 와신상담, 복수를 꿈꾸었을 만합니다. 애굽을 증오의 대상으로 삼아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신명기 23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애굽 사람들을 미워하지 말아라. 네가 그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기 때문이다. 고대 이스라엘의 조상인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가나안 땅에 심각한 흉년이 들자 애굽으로 이민을 떠났습니다. 물론 요셉 때문이기도 했지만 애굽 사람들은 나그네였던 이스라엘을 손님으로 받아주었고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나중에 애굽이 이스라엘을 착취하고 기회를 빼앗기도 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당부합니다. 애굽이 당신들에게 보여주었던 그 환대와 배려, 그 친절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이 증오와 미움, 복수심과 원망 때문에 앞으로 다가올 은혜의 시간을 허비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구원받아 가나안으로 향하는 도중에 여러 가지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홍해바다, 광야, 음식과 식수의 부족, 추위와 더위. 이것은 생존을 위협하고 현실을 두렵게 하는 실제적인 문제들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가장 큰 대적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큰 대적과 위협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감사를 알지 못하는 강팍한 마음과 또 불평하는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를 살면서도 충족되지 않은 입맛, 제어되지 않은 욕망 때문에 믿음의 선택보다는 욕구를 쫓아간 것이 징계를 불러왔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4절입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홍해바다를 건넌 후 첫 번째 원망하는 소리입니다. 사람들은 원망하는 습관, 투덜대고 불평하는 것을 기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거나 또 그런 습관을 가진 사람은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너무나 관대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불평과 원망은 은혜를 가로막는 걸림돌이고 나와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아픔을 가져오는 트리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40년 동안 광야를 떠돌았습니다. 모세는 이 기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몇 번 시험했다고 기록했을까요? 10번. 너희가 하나님을 10번 시험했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숫자인 것 같지요. 그런데 여러분, 40년 동안 10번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으로 하나님을 시험했으니 평균 몇 년에 한 번입니까? 4년에 한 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감사보다 불평이 태도가 되고 믿음의 말보다는 원망의 말이 언어 습관이 된 것이 하나님을 시험한 행위가 되었습니다. 애굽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은 가나안으로 향하는 첫 번째 관문이라 할 수 있는 홍해바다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때 자신들을 뒤쫓는 애굽 군대를 보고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들은 모세를 원망하며 말했다. 이집트에는 묘자리가 없어서 우리를 광야로 끌어내어 죽이려고 하느냐. 그리고 마라라는 곳에서 오염된 물, 쓴물을 맛본 이스라엘은 이렇게 외칩니다. 이스라엘은 모세에게 우리가 무엇을 마신단 말입니까? 하고 불평하였다. 그리고 출애굽한 지 45일째가 되던 날의 기록입니다. 우리가 이집트 땅 고기 가마 곁에 앉아 배불리 먹던 그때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이다. 이 광야로 끌고 나와서 모든 회중을 다 굶어 죽게 하고 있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였다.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이때 물이 없을 때는 모세를 원망하고 왜 이집트에서 우리를 데려왔느냐고 모세에게 대들었다. 만나만 먹으니 질린다고 고기, 마늘, 부추, 입맛을 자극하고 성욕을 충족시키는 음식을 먹지 못해서 그들은 하나님께 불평했습니다. 민수기 21장에서는 에돔 땅을 우회해 먼 길로 돌아가게 되니 그들의 마음이 상해서 하나님과 모세를 향해 원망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구나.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다. 우리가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여기서 이 하찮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만나입니다. 우리는 맛이라도 봤으면 좋겠는데 만나를 가리켜서 하찮은 음식이라고 불렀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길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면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못마땅하게 여깁니다. 오래전 TV에 방영된 스머프 기억하실 겁니다. 이 스머프에서 저는 기억나는 등장인물이 있습니다. 투덜이 스머프라는 등장인물입니다. 이 투덜이 스머프가 입에 달고 다니는 말이 있습니다. I hate it. 나 그거 싫어. 나 못마땅해. 나 미워. 나 안 좋아해. I hate it. I hate it. 무슨 말만 하면요, I hate it. 싫다라고 불평을 합니다. 그리고 이 투덜이 스머프의 인상이 있습니다. 눈썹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앵그리버드처럼 눈꼬리는 올라가 있습니다. 늘 못마땅하고 언짢은 표정입니다. 그 친구의 언어가 얼굴의 인상을 만든 것입니다. 이런 부류의 사람은 은혜의 길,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길을 가면서도 숨 쉴 때마다 입에서 원망의 말이 쏟아져 나옵니다. 자기 욕구 충족을 선택을 위한 우선순위에 둔 사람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관심을 두기 어렵습니다. 그들은 매일같이 주어지는 은혜의 선물, 만나를 하찮은 것이라고 부릅니다. 일상에 임하는 하나님의 울타리, 구름기둥과 불기둥 같은 하나님의 임재를 당연한 것처럼 여깁니다. 어떤 심리학자가 쓴 글에 보니 원망하는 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고 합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그 사람 내면에 있는 인식의 프레임의 문제라고 합니다. 이것은 사물을 파악하고 상황을 해석하는 관점, 창문 혹은 마음의 틀이 왜곡되고 뒤틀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것이 삐딱하고 원망스럽고 불평하고 또 만족스러움이 없게 말하고 해석합니다. 영성가들은 불평하는 습관과 원망하는 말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의 실제적인 표현이라고 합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불평하는 말과 원망 그리고 탄식하고 애도하는 말은 구분이 되어야 한다라고 합니다. 이 탄식이나 애도는 자신의 슬픔과 아픔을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토해내고 드러내는 행위이지만 불평은 그저 원망과 책임을 누군가에게 전가하는 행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시간을 만나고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산다는 것은 아프고 고통스러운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탄식하고 두려움과 슬픔을 하나님 앞에서 토해내고 드러내는 것, 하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하지만 원망은 타인과 사회, 심지어 하나님에 대해서 파괴적이고 냉소적인 감정의 표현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불평과 원망을 쏟아낼 때는 항상 대상이 있습니다. 그 대상은 모세이든 하나님이든 원망과 불평에는 대상이 있습니다. 당신 때문에, 아니면 너 때문에, 아니면 부모님 때문에, 아니면 누구 때문에. 정말 그럴까요? 원망과 불평, 감사할 줄 모르는 마음은 자기 발등을 찍는 행위입니다. 민수기 11장에서 불평과 불만은 사르는 불과 같다라고 교훈합니다. 백성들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불을 그들 중에 붙여 진영 끝까지 사르게 하셨다. 불평, 불만, 원망은 개인과 공동체의 기쁨, 평화, 위로, 여러분의 안식과 가정의 화목함을 태우는 불과도 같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불평을 옮기는 사람은 자기가 속한 공동체 안으로 불을 가져오는 역할을 합니다. 악한 원망과 불평은 축복의 물꼬를 막고 고난을 불러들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탄식과 애도는 시간이 갈수록 소망과 신뢰, 치유와 회복으로 나아가지만 파괴적이고 부정적인 원망과 불평은 단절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받은 은혜와 소중한 관계를 깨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민수기 14장에 보면은 원망하는 부모가 자녀의 인생의 걸림돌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싶지만 부모가 내뱉는 원망의 말과 책임을 전가하는 불평의 말들은 내 사랑스러운 자녀의 인생의 앞길에 걸림돌을 놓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하는 원망하는 소리를 들으셨다. 이스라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에서 죽이려고 데려왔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했는데 하나님은 너희가 말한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믿음으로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인생이 있고 반대로 그 입에서 나오는 악하고 독한 미움과 원망의 말대로 사는 인생도 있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너희 자녀들은 너희가 반역한 죄를 지고 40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될 것이다. 원망하고 증오하고 불평은 부모들이 했는데 그 고생의 짐과 고난의 짐은 자녀들이 짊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광야 생활이 끝날 때쯤 이스라엘은 또 음식 가지고 불평하고 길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원망했습니다. 이 원망과 불평은 사막에 사는 불뱀, 독사떼를 불러왔습니다. 많은 사람이 뱀에 물려 목숨을 잃었고 공동체는 우왕좌왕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원망과 불평한 이후에 불뱀이 나타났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없던 불뱀이 나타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막에는 여러 종류의 불뱀이, 독사떼가 이미 서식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울타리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그들의 걸음을 조심스럽게 이끌어 가시니 불뱀떼가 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원망과 불평, 하나님을 향한 적대적이고 믿음 없는 말들이 도를 넘으면서 하나님의 울타리를 무너뜨렸습니다. 은총의 울타리를 허무니 화를 불러왔습니다. 독사떼가 출발한 것입니다. 과거에는 불평하고 원망했을 때 징계가 즉각적이지 않았습니다. 미성숙하고 아직은 믿음이 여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가나안을 앞두고서 광야 생활을 마무리할 즈음에는 입술에 말하는 대로 심판이 들이닥칩니다. 민수기 21장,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원망하여 이 광야에서 우리를 죽게 하는도다. 이 하찮은 음식을 우리 마음이 싫어하는도다. 하나님의 뜻은 살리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살리고 위로하고 회복시키고 긍휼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리석은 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려고 여기까지 이끌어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은 광야의 길을 만들고 사막에 물을 내면서 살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변화되지 않은 입술, 홍해바다를 지나면서도 거듭나지 않은 의식과 태도는 하나님의 섭리와 구원을 왜곡시켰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려고 여기까지 끌어냈다며 하나님의 뜻을 호도했습니다. 하나님이 미워하는 태도이고 하나님이 미워하는 언어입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면서도 고맙다는 감사와 감동은 사라지고 당연한 권리처럼 여겼습니다. 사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문장 쓰고 회개하고 한 문장 쓰고 또 회개했습니다. 돌아볼 게 너무 많고 성찰하면서 하나님께 주님 나를 좀 불쌍히 여기세요. 내 입술의 말에 열매 맺지 못했던 거 용서해 주세요. 그 마음이 올라오더라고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주신 은총의 떡과 자비의 물을 마시면서 이것들이 하찮다는 말을 붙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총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 가운데 하찮고 보잘것없는 것이 있을까요? 무엇이 그리 못마땅하고 불만족스러울까요? 사람 보기에는 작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 보기에는 값이 안 나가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은 일상의 당연한 것 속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와 은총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무엇인가를 묻고 또 묻습니다. 며칠 전에 편지를 한 통 받았습니다. 조천 지역에서 목회하는 한 목사님이 보낸 편지입니다. 그 목사님은 제가 제주에서 만난 목사님 중에 가장 존경스러운 분입니다. 그리고 그 목사님을 봤을 때 제주에 이런 목사님이 있다고 하는 것은 이 제주 땅에 희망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한 분입니다. 그분은 저보다 나이가 2살 많습니다. 그 목사님은 2년 반 전에 폐암으로 폐를 절반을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조천 지역에 교회가 없는 지역에 작은 교회를 개척하고 그리고 손수 교회를 자그맣게 지었습니다. 그리고 목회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교회 주변에 이 암 환자를 위한 요양병원이 있나 봐요. 그 암 환자들이 그 병원, 이 교회에 오게 되는데 이 성도님들이, 암 환우들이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기들의 처지를 느끼고 공감하는 것을 보면서 위로받고, 어떤 사람들은 이 목사님에게 세례받고 예수 믿게 되었고, 또 어떤 분들은 이 목사님이 장례 예식을 치러준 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얼마 전에 이 목사님에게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폐암이 재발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암이 몸, 장기에 다 전이되었고 뇌까지 전이된 것 같다는 것입니다. 이 목사님은 이 고난의 시간, 두렵고 아픈 시간을 보내면서 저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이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사랑하는 목사님, 이제 다시 폐암 사기 진단을 받고 저는 히스기야처럼 날마다 눈물로 하나님께 엎드립니다.
저를 일꾼으로 부르신 주님, 아직 제가 쓸모가 있다면 저를 버리지 마시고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를 위해 기도하는 가련한 노모와 저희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제 마을 주민들에게 인정받고 자라가는 이 교회, 어쩌면 저보다 더한 사연들을 갖고 나오는 사랑하는 교우들과 환우들 앞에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자로 그들 앞에 서게 하옵소서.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사는 게 재미가 없습니까? 왜 사는지 이유가 애매모호하십니까? 삶의 만족과 기쁨과 감격이 사라진 것 같습니까? 이 목사님이 편지 말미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목사님, 산다는 게 어려움을 받아들이는 과정이네요. 먹고 마시며 사랑하고 살아가는, 예배하고 기도하는 이 자연스러운 여러분의 일상 활동들, 얼마나 소중하고 감격스러운 은혜의 결과물입니까? 이것을 아는 사람은 이것들을 소중히 대하고 가치 있게 여깁니다. 그리고 그 입에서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앞에 허리 굽혀 경배하고 예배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원망과 불평은 만족의 결핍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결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관계에 있는 사람, 영적으로 미성숙한 사람, 혹은 하나님을 자기 만족과 욕구 충족을 위한 수단으로 이용하는 사람에게는 원망이 습관이 되고 불평이 기도보다 앞서게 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시편 106편 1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이 요구하는 것을, 원하는 것을, 바라는 것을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구나. 감사를 모르고 만족이 없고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찬 사람에게는 그들은 원하는 것을 얻고 일이 되어지는 것 같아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해지고 무기력해지고 구원의 감격과 기쁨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을 대하는 태도, 일상에 대한 고백, 마음의 습관과 하나님의 은총에 대한 반응은 우리 인생의 모양을 만들고 여러분이 오늘 하는 입술의 언어가 내일의 운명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러니 말 한마디라도 선택하면서 말하도록 합시다. 우리 생각과 의식의 흐름이 감사로 이어지는가를 성찰하십시다. 그리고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단조로운 것 같고 어제와 오늘이 그날이 그날 같은 것 같더라도 이 일상에 임하는 하나님의 은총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경배드리고, 그리고 내게 허락된 사랑하는 사람들, 배우자와 자녀들과 믿음의 식구들과 여러분에게 익숙한 그 존재들에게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 마음을 담아서 대하십시다. 그리한다면 우리 삶이 얼마나 풍성해질까요? 기대되지 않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